우리가 민형사사건에서 탄원서 작성하는 경우가 있는데 그 탄원서가 진짜 효과가 있는지 이를 한번 알아보는 시간을 가지도록 하겠습니다. 형사 민사사건에서 탄원하는 문서, 즉 억울한 사정이나 원하는 바를 정리한 문서로 도움을 호소하는 문서가 탄원서입니다. 그러나 때로는 피의자의 엄벌을 촉구하는 내용으로 작성하기도 하고, 에, 탄원서로는 강도가 약하다 싶을 때는 진정서 형식으로 작성할 수도 있습니다. 작성 주체는 피해자가 또는 피의자가 작성하기도 하지만 보통 가족, 직장 상사 등 지인이 작성하는 경우가 많습니다. 탄원서 양식은 검찰청과 법원 홈페이지에 양식 규정이 나와 있기는 하지만 꼭 그 양식을 써야 하는 것은 아닙니다. 탄원서는 정해진 형식이 있는 것은 아니지만 탄원서 편철을 위해 위쪽 여백을 충분히 남기고 작성하는 것이 좋을 것입니다. 자유로운 형식으로 작성하되 최대한 정중하고 정성 들여 작성하는 것이 좋습니다. 컴퓨터 워드로 작성할 수도 있지만 자필로 작성하면 더 진정성이 느껴지기도 합니다. 탄원서 내용은 탄원인 인적사항, 피탄원인 인적사항, 탄원 취지, 탄원 이유, 증거자료 등으로 구성됩니다. 탄원서는 당사자 본인이 자신의 사정을 탄원할 수도 있고 제삼자가 당사자의 억울함을 호소하여 선처를 요청하여 작성하는 경우도 있습니다. 본인의 경우는 탄원서보다는 반성문을 작성하는 것이 더 좋을 수도 있을 것입니다. 지인들이 써준 탄원서가 행정심판 청구 시 또는 검찰, 법원 등 재판 진행 시 효과가 있을까요? 정성이 깃들고 진심이 담겨 있다면 상대방의 마음을 움직일 수 있을 것입니다. 예를 들어 남편을 위한 탄원서, 회사 사장님이 직원을 위해 쓴 탄원서 등은 그 효과가 분명 클 것으로 예상됩니다. 이상 행정사 채수창이었습니다.